그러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못 알아듣고 못, 못 보고 해서 야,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는 건가? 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은혜를 부어 이게 아니구나 라고 하여 그렇게 열렬히 뛰던 우리를 죽여버려요. 다나토스로 죽여버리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의 죽음이었고 그 다나토스의 예수님의 죽음, 그 사망이 우리에게 바로 그게 탐심이며 그게 죄라는 걸 가르친다라는 거예요. 근데 그걸, 그 죄가 무엇을 도구로 쓰냐면 율법을 도구로 쓰더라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한 건 아무것도 없네? 그래서 뭐라 그래요, 바울이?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. 이게 끝이에요. 이 감사의 이야기 하는 거라니까요. 사망아 약오르지 이제는 나 못 만지지가 아니란 말이에요. 자, 그걸 사도 요한도 이렇게 설명합니다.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보세요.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그 예수가 내용이 바로 그리스도였다, 진리였다라는 걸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, 그의 계명을 킵, 내 안에 마음으로 간직할 때예요. 하나하나 다 지켜낼 때가 아니라 그 계명들을 마음으로 갖고 있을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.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, 자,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써 있네요. 친절하게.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실 거예요? 우리가 그의 계명을 내 마음으로 갖는 것이다. 열심히 지켜내더라 아니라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니까요. 왜? 그걸 내 마음으로 갖고 있으면 내가 그 사랑을 흘릴 수 있잖아요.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신 하나님을 올바로 증거하는 거잖아요. 아니면은 그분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올바로 그분을 사랑으로 전달해 주는 걸 그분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. 왜 무겁게 지킬라 그래? 마음으로 갖는 거라니까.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. ὁ κόσμος. ὁ κόσμος가 그냥 이런 뭐 그냥 세상, 마귀들이 사는 이 세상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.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 보이는 것으로 세워준 모든 걸 세상이라 그래요. 그걸 이기는 게 뭐예요? 진리로 깨달아 믿음으로 갖는 거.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. 거기에 머물면 안 돼요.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러죠. 근데 조금 아까는 뭐라 그랬어요?
고린도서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김이라는 게 뭐예요? 행위예요? 믿음이에요? 그 예수를 믿는 거예요. 그게 세상을 이기는 거라니까요. 정복, 극복하는 거라니까요. 호코스모스를. 이거는 눈에 보이는 이것이 다가 아니라 내용이 있었구나. 이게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. 나가서 뭐 주의 군사로 뭐 싸우는 거 이런 게 아니라 뭐 어디 가서 누구랑 싸울 거냐고. 마귀 새끼는 여기 안에 있는데. 요즘 여름이라고 그냥 청년들 뭐 여기저기 단기 선교들 많이 가는데 난 너무 불쌍해요. 이 더운데 세상에 가서 뭐 하다가 아들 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진짜 이 진리를 갖고 가서 차근차근 몇 날 며칠을 잘 설명해주고 오는 게 선교죠. 선교라는 말 단어 자체가 설교예요. 그 단어 자체가. 근데 그게 준비가 안 된 사람이 무슨 선교를 갑니까? 돈까지 걷어가 아주 공개적으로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 그래갖고.